안녕하세요. 상군TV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Vlookup 함수의 두 번째 인수에 transpose 함수를 중첩해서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간 제 채널에서 Vlookup 관련해서 굉장히 많은 영상을 업로드 했었고요. 뭐 엑셀 관련 유튜브 채널들을 보면 이 Vlookup과 pivot table 같은 경우는 워낙 많이 설명들을 해놨죠. 자, 그 중에서도 다양한 내용을 이미 했었고 오늘은 transpose 함수 중첩을 사용하는 방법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시작하겠습니다. Vlookup 함수의 두 번째 인수의 transpose 중첩 사용법. 자, Vlookup의 V는 vertical이죠. 즉 수직의 세로로 데이터를 찾는다는 내용이에요. 인수는 네 가지가 되겠고 찾을 값, 찾을 값을 포함한 범위, 찾을 열번호, 옵션. 오늘의 핵심은 이제 transpose를 중첩시키는 거지만 제 채널에 엑셀 함수 사전에 보면은 이 내용들을 다 다뤄놨습니다. 그래서 뭐 찾을 값에는 left, right, mid, 그리고 ampersand, value, trim, clean을 중첩을 시킬 방법과 자, 거기다 이제 offset, indirect, if 이 두 번째 인수에 중첩시키는 것도 보여드렸죠. 그리고 if 함수 같은 경우에는 if 함수의 참이나 거짓 부분에다 이 Vlookup을 중첩시키는 부분도 보여드렸고요. 자, 세 번째 인수 같은 경우는 column, columns, match를 이용을 했고 네 번째 인수 같은 경우에는 true 1 생략 같은 경우에는 유사일치, 그리고 false 0 같은 경우는 정확하게 일치시킬 때, 자, 0을 주로 사용을 하지요. 그리고 유사일치 시킬 경우에는 생략을 하는 경우 개인적으로 생략을 해서 사용을 합니다. 네 번째 인수를. 자, 거기에다가 이제 더불어서 원본 데이터를 표기능을 하게 되면 동적 참조 설정이 되고요. 자, 찾을 값 부분에다가 이제 데이터의 유효성 검사의 목록을 이용을 하게 되면 손쉽게 이용을 할 수가 있고, 그리고 양식 컨트롤 스핀 단추를 이용한다거나 아니면 와일드 카드를 중첩을 시켜서 사용하는 방법까지도 함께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자, 오늘은 transpose를 이용할 건데요. Transpose. Trans 같은 경우는 across, 그리고 pose는 place. 그래서 즉 장소를 이쪽에서 저쪽으로 옮기다라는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네이버 영어 사전을 뒤져보면 이렇게 뒤바꾸다, 바꾸다, 이동시키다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자, transpose나 아니면 frequency 함수는 좀 독특한 사용 방법이 있죠. 먼저 내가 가져올 데이터 범위를 갖다 블럭 지정을 한 다음에 transpose를 입력을 하고 그리고 난 다음에 CSE, 즉 Ctrl Shift Enter를 이용을 해서 배열수식 작성법으로 이용을 해야죠.
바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해당 내용을 실습을 통해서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세로로 열방향으로 되어 있는 데이터를 갖다가 가로로 가져올 건데, 먼저 이렇게 범위를 지정해 줘야 되겠죠. 5행이니까 5열을 갖다가 먼저 잡아준 다음에 블럭 설정을 한 다음에 등호를 입력을 하고요. Transpose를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TR까지만 입력하면 이렇게 바로 나오죠. 더블 클릭을 하고요. 이렇게 범위를 지정을 해준 다음에 Ctrl Shift Enter를 입력을 해주게 되면 이렇게 한꺼번에 열방향이었던 데이터를 행방향으로 바꿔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직접 입력하는 방법도 있죠. 이렇게 세 개의 먼저 열을 갖다가 범위를 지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transpose 함수를 불러온 다음에 여기에서 이제 중괄호, Shift를 누른 상태에서 중괄호를 입력을 해주고요. 문자를 입력을 할 거기 때문에 쌍따옴표를 준 다음에 사과. 자, 행바꿈을 할 때는 세미콜론을 이용해야겠죠. 그리고 여기에다가 배 세미콜론, 다시 쌍따옴표, 복숭아, 이렇게 해서 중괄호 닫아주고 그 다음에 소괄호 닫아준 다음에 Ctrl Shift Enter. 바로 이렇게 직접 입력해서 제 채널 배열 수식의 이해 기본편에 보면 이걸 자세히 다뤄놨습니다. 그러면 지금은 행바꿈을 했는데 열바꿈을 할 때는 어떻게 할까요? 먼저 이렇게 범위를 지정을 한 다음에 똑같이 transpose 함수를 불러오고요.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중괄호 준 다음에 사과, 열바꿈을 할 거기 때문에 콤마를 이용을 합니다. 자, 마찬가지로 콤마, 그리고 쌍따옴표 주고 데이터 입력한 다음에 중괄호 닫아주고 소괄호 닫아주고 Ctrl Shift Enter. 자, 이렇게 직접 입력해주는 방법도 있습니다. 열바꿈은 콤마, 행바꿈은 세미콜론. 자, 그리고 함수로 이렇게 행렬 바꿈을 하는 방법도 있지만 이것을 갖다가 선택하여 붙여넣기로도 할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열로 된 데이터를 Ctrl C 한 다음에 이 부분에다 한번 붙여넣기 해볼게요. Ctrl Alt V죠. 선택하여 붙여넣기. 아니면 여기 클립보드 그룹에서 붙여넣기 드롭다운 버튼을 클릭하시면 여기 선택하여 붙여넣기가 나와요. 자, 여기서 행렬 바꿈을 체크한 다음에 확인 눌러주면 이렇게 데이터를 가져올 수가 있고요. 똑같이 마찬가지로 밑에다도 해볼게요. Transpose 함수를 이용을 해서 Transpose 함수를 불러온 다음에 범위를 지정을 하고 Ctrl Shift Enter. 차이점은 뭔가요? 자, 선택하여 붙여넣기 같은 경우는 서식도 같이 가져오지만 transpose 함수는 서식은 가져오지 못하죠. 장점은 만약에 아메리카노의 단가가 2,100원으로 바뀌었다고 하면은 해당 단가가 바꿔서 끌어오는 내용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즉 장단점이 있다는 거예요. 함수를 이용하는 방법과 아니면 선택하여 붙여넣기를 이용하는 방법과. 자, 오늘의 핵심은 transpose 함수를 갖다가 Vlookup의 두 번째 인수에 중첩을 시키는 거죠. 자, 단가를 가져오는 방법은 VL 탭키, 그 다음에 찾을 값이 되겠죠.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찾을 범위인데 이렇게 범위 지정하신 다음에 F4를 눌러서 절대 참조화 시키고 두 번째 값을 정확하게 일치시켜라. 요게 이제 우리가 기본적으로 알고 있는 Vlookup의 사용 방법이죠. 자, 이것을 변형을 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인수에다가 transpose를 중첩을 시켜 보도록 하죠. 똑같습니다. 등호를 입력한 후에 VL 탭키를 눌러주시고요. 찾을 값 IO가 되겠죠. 자, 그리고 나서 이제 두 번째 인수 부분에다가 transpose 함수를 불러오는데요. 자, transpose 함수를 갖다가 불러오는데 이렇게 범위를 먼저 지정을 해줘야겠죠. 채우기 핸들을 밑으로 할 거기 때문에 F4를 눌러서 이 부분은 절대 참조화 시켜주고요. 자, 두 번째 값을 정확하게 일치시킬 거니까 0을 입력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이제 이 상태에서 Ctrl Shift Enter. 자, 그리고 나서 자동 채우기, 이렇게 값을 가져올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transpose 함수를 갖다가 두 번째 인수에다 중첩시키는 모습을 보여드렸는데요. 자, 만일에 이렇게 가로로 있는 데이터에다 Vlookup을 적용하고 싶다 하면 이런 방법도 있으니까 한번 확인을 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이번 시간에 다뤄봤습니다. 그러니까 기존의 이제 Vlookup 함수의 기본적인 사용법도 참 유용하지만 각각의 여러 가지 의미 있는 함수들을 중첩을 시켜서 좀 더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가 있으니까요. 참고해 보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상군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